안녕하세요. 핑크소금입니다. 올해 목표를 4가지를 들고 오랜만에 유튜브로 찾아왔습니다. 영상으로 찾아온 거죠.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올해 4가지 돈 모으기 방법. 제가 올해 제 돈을 모을 때 어떤 방법을 써서 돈을 모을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첫 번째는 리츠주, 두 번째는 월급의 40%만 쓰기, 세 번째는 알뜰 요금제, 네 번째는 미니멀 라이프입니다. 근데 월급 40%만 쓰기는 제가 월급이 올랐을 경우를 뜻합니다. 월급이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본인의 이제 최소 이제 생활비 정도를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생활비랑 용돈 정도를 제외하고 모든 돈을 투자나 이제 저금을 할 계획입니다. 이게 있는 리츠주, 다음 알뜰 요금제는 아마 제가 글만 적어놨는데 어떤 건지 한번 다음 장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리츠주입니다. 제가 이제 올해는 달마다 20만원에서 50만원 정도를 이제 리츠주를 투자해 보려고 합니다. 리츠주인데 이게 즈라가 되어 있네요. 오타가 났네요. 이거는 제가 프로젝트라고 표현한 이유는 이걸 제가 이제 오랫동안 한번 이제 매수를 계속 해보려고 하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프로젝트로 표현했고, 저 개인적인 장기 프로젝트입니다. 거의 제가 5년 넘게는 한번 해볼 생각인데 그게 잘 이루어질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리츠 중에서도 최근에 상장한 SK리츠, NH올원리츠 이 정도 제가 할 거고, 몇 가지 리츠가 더 있거든요. 글로벌 미래에셋 리츠 이런 것도 제가 가격을 보면서 이제 분산 이제 투자를 좀 하려고 합니다. 한 4개 정도 하려고 합니다. 그럼 리츠가 무엇이냐? 한번 다음 장을 보시면 리츠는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 보면 어디 가면 나와 있냐면요, 국토교통부 리츠 정보 시스템에 가면은 이렇게 정의도 나와 있고 다양한 투자 이제 어떤 리츠가 있는지도 다 나와 있습니다. 리츠란 그림 보면 나와 있죠. 부동산 투자회사가 있어요. 이렇게 주식회사가 있는데 그걸 저희가 이렇게 지분을 삽니다. 지분을 사면은 이제 이걸 여기서 나오는 이제 투자를 하잖아요. 그 임대료의 90%를 이렇게 돌려줍니다. 이게 배당으로 나오는 거고, SK리츠 같은 경우는 현재 분기 배당, NH올원리츠는 이제 반기 배당으로 이제 저희에게 배당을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 보면은 이런 식으로 저희가 당장에는 이제 건물을 살 수 있는 돈은 없기 때문에 저 영상 보는 사람 중에서 바로 건물을 살 수 있는 사람도 당연히 있겠지만 그런 사람들이 더 드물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이렇게 리츠주를 삼으로써 이제 부동산에 간접 투자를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가지고 이걸 계속 살 모을 생각입니다.
이제 보면은 이것도 똑같이 국토교통부 리츠 정보 시스템에 나와 있습니다. 저희가 리츠 투자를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이렇게 나와 있고, 리츠는 이제 부동산 투자 회사법에 따라서 배당 가능 이익의 90% 이상을 의무적으로 이제 주주들에게 배당해야 되는 그런 법이 있네요. 이렇게 보면 그래서 왜 해야 되는지 5개 나와 있어요. 첫 번째는 높은 배당 수익률, 이렇게. 두 번째 유동성, 세 번째는 자산 운용 전문 인력이 이제 믿을 만한 사람이 운영한다는 거겠죠. 그리고 관리 감독, 국토교통부라는 이제 국가기관에서 이제 감독하고 이제 감시하는 그런 겁니다. 이 국가 이제 주식이 됐다는 것은 국민의 이제 소중한 이제 투자 자산이기 때문에 더 관리를 열심히 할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공시를 하거든요. 이제 회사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저희가 그 다트라는 이제 사이트 다트라는 게 있는데 거기서 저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영업 투자 이제 영업 보고서 이제 분기 보고서 이런 걸 올려주거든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한번 어떻게 회사가 흘러가는지도 판단하고 이제 그럴 수가 있습니다. 리츠 투자하는 방법, 당연히 주식 상장된 리츠를 사거나 뭐 공모주를 하는 방법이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렇습니다. 그 다음은 과연 뭘까요? 이제 요즘 요금제 알뜰로 바꾸기입니다. 제가 이제 올해 중에서는 알뜰 요금제로 꼭 바꿀 예정입니다. 제가 회사에 일하면서 무제한 요금제를 쓰다 보니까 지금 요금이 많이 나가고 있어요. 지금 작업제 휴대폰을 중고로 샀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따로 크게 약정이 없습니다. 약정이 있긴 한데 지금 약정 제가 취소를 하게 되면은, 해약을 하게 되면은 한 5만원 정도가 들더라고요. 그 5만원 정도를 해지할 생각입니다. 그걸 하면은 제가 그거를 하는 거를 한번 영상으로도 한번 찍어보고 그걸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 알뜰 요금제의 장점은 무엇인가? 바로 장점은 가격, 또 가격입니다. 가격이 엄청 떨어집니다. 그게 저는 그것 때문에 저도 이제 바꾸려고 하는 거고, 올해의 목표는 요금제 바꾸기입니다. 거창하진 않죠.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는 월급의 60%를 투자하거나 또는 저축하기. 우선은 저는 올해 나오는 공모주는 많이 하려고 합니다. 공모주 나오는 거는 웬만하면 다 하려고 하고, 당연히 좀 알아봐야겠죠. 너무 다 하면 안 되긴 하는데 웬만하면 다 하려고 합니다. 웬만하면은 공모주도 승률이 많이 높거든요. 웬만한 공모주는 손해보다는 이익이 많습니다. 그래서 해보려고 하고, 배당주도 조금씩 사보려고 하고, 가치주도 조금씩 사보려고 하고, 저축도 함께 하려고 합니다. 제 목표는 월급의 60% 이상을 투자하거나 저축하는 겁니다. 이게 말로만 쉽지 생각보다 어려워요. 그리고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는 월급이 많지 않기 때문에 60%를 투자하면은 제가 쓰는 돈이 40%인데 그 돈이 크지가 않아 가지고 그래도 한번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 다음은 미니멀 라이프. 이 미니멀 라이프는 저 영상에서도 몇 번씩 얘기했던 거고 이 주제로 제가 한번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오래 쓰기, 산 걸 오래 쓰고 필요한 것만 사기. 이거를 최고 중요한 것 같아요. 필요한 것만 사기. 제가 꼭 필요한 것만 사야 돼. 막 쓸데없는 걸 사게 되면은 이제 낭비가 되고 돈이 많이 들게 됩니다. 이거는 진짜로 한 번 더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필요한 것만, 이게 지금 내가 필요한 건지 한 번 생각하고 두 번 생각하고 세 번 생각하고, 아, 내가 꼭 필요한 거구나 하면은 그때 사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또 우리가 나중에 되면은 중고로 팔기. 잘 팔아야죠. 저 같은 경우는 좀 중고로 파는 편이거든요. 사기도 하는데, 왜냐면 중고로 사면 싸기 때문에 사기도 하는데 중고로 팔기도 합니다. 이러한 예를 들자면 제가 예전에 노트북을 중고로 한 30만 원 주고 샀었는데 팔 때도 거의 30만 원 주고 팔았어요. 그래서 2년 쓰고 같은 가격에 팔았으니까 거의 이득이죠. 왜냐면은 그게 LG 무슨 노트북이었지? 그 유명한 거 있는데 어쨌든 그걸 샀었다가 팔았는데 이제 감가가 안 됐던 거죠. 그래가지고 이런 저는 중고거래도 많이 애용합니다. 그래서 짠돌이라면은 중고거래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네 가지 올해 다짐을 얘기해왔고 올해 말에는 이걸 제가 이뤘을지가 너무 궁금하네요. 여러분들도 돈 모으기 위해서 다양한 이제 생각도 해보고 목표도 한번 다짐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만 물러나고 다음은 제가 알뜰 요금제를 한번 해보면서 영상을 찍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